안녕하세요. 퇴사 준비생입니다. 혹시 퇴사 의사를 밝히고 사직서까지 제출했는데도 회사에서 못 나가게 하는 경우를 겪고 계신 분이 있나요? 저 역시도 전 회사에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. 그때 대처했던 행동 및 알아야 할 법률에 대해 알기 쉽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퇴사를 통보하니 회사에서는 감정적으로만 호소하더라고요. 나가고 싶으면 인수인계 제대로 하고 나가라고 했지만 그 회사는 매우 영세한 기업이었고 사람을 구하기 힘든 곳이었습니다. 따라서 회사의 말대로 하려면 앞으로 제 퇴사는 몇 달 후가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도 비슷한 상황일 거라 생각해요. 먼저 퇴사 통보하러 가시기 전에 핸드폰 녹음기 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혹시 모르니까요. 구두로 통보하면서 사직서를 제출합니다. 상사나 대표가 감정적으로 나오는 것과는 상관없이 일단 제출합니다. 안 받아준다고 해도 무조건 자리에 놓고 나오세요. 회사 대표든 인사 담당자든 누구에게라도 전달합니다. 메일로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 사직서에는 퇴사 사유, 퇴사 통보일, 퇴사 예정일이 모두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. 퇴사 사유는 개인 사정, 학업, 이사, 신체적 사유 등 형식적이더라도 기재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퇴사 예정일이죠. 회사에서 최대로 근무시킬 수 있는 기간이 법적으로 사직 의사를 밝힌 날에 다음 달 말일까지라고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러나 근로계약서나 서약서에 이 사항이 따로 기재가 된 경우, 예를 들어 퇴사 삼십 일 전에 통보해야 한다라는 사항이 규정되어 있는 경우는 삼십 일 후로 예정일을 기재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사직서를 낸다 하더라도 그쪽에서 안 받았다고 발뺌하면 그만이겠죠? 제출 후 인사 담당자에게 카톡 및 문자를 보냅니다. 며칠 날 제출드린 사직서가 언제 수리될 수 있을까요? 라는 식으로 증거를 남겨놓습니다. 언제 뒤통수가 날아올지 모르니 이중으로 이렇게 대비해 두어야 합니다. 참, 퇴사하기 힘들죠. 사실 이런 복잡한 절차 없이 그냥 그만두겠다고 하고 퇴사해버리거나 잠수 퇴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럴 때 회사에서는 손해배상 소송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
하지만 이건 거의 협박용이라 실제로 소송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. 근로자의 퇴사로 인해 회사에서 손해가 발생했다는 것을 입증하기에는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정말 일부의 근로자를 제외한 대다수는 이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정적으로 대하는 회사 대표에게 지치고 배신자 취급하는 사람들에 지쳐 당장 도망가고 싶다. 다시는 이 업계에 발붙일 일 없다 하면 솔직히 그냥 나가버려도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조치는 법적으로 딱히 없다는 것이죠. 하지만 세상은 좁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사람들을 마주칠지 모르는 일이니 저 같은 쫄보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. 저는 통보일로부터 삼십 일 뒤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퇴사를 한다고 끝이 아니라 챙겨야 할 게 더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먼저 가장 중요한 퇴직금은 퇴사 후 십사 일 이내에 받아야 합니다. 이 부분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근로자는 노동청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퇴직금 계산법은 기본적으로 한 달치 급여에 근무 연수를 곱하시면 되는데요. 급여에는 기본 임금, 수당, 상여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어플 중에 퇴직금 계산기라는 어플이 있는데요. 저같이 노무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플로 퇴직금을 미리 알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한 나중에 이직할 때 해당 회사에서 요구할 수 있는 경력증명서, 재직증명서는 미리 달라고 이야기해 놓는 게 좋습니다. 퇴사 후에는 두 번 다시 마주치기 싫으니까요. 여기까지가 제 파란만장한 퇴사 절차였습니다. 여러분도 사직서 안 받아준다는 회사에서 억지로 근무하지 마시고 모두 행복한 퇴사하세요. 감사합니다.